토마스 그룸, 신앙은 지속될 수 있을까? 그리스도교 신앙교육의 새로운 비전. 오늘 첫 시간인데요. 저는 이 책을 먼저 읽기 전에 우리가 가져야 할 어떤 자세를 말씀을 드리고 싶은데, <clears throat> 제가 여러분들에게 누누이 말씀드리지만 책을 읽을 때 어떤 그 책의 내용만 이렇게 읽는 것보다도 이 책을 어떤 하나의 어떤 작업장 개념으로 보실 필요가 있다. 작업장. 여러분들이 기술을 배울 때 어떤 작업장에 가서 기술자가 하는 일을 옆이나 뒤에서 이렇게 어깨너머로 보면서 배우잖아요. 그리고 실제로 그 사람이 어떻게 하는지를 보는 거죠. 그리고 어떻게 어떤 원리로 그렇게 하는지를 배우면서 실제로 여러분들이 하면서 배우게 되는 게 바로 작업장이잖아요. 네, 그런 차원에서 우리가 책을 한 권을 읽을 때 단순히 그 책의 내용에만 관심을 두는 것이 아니라 어떤 살아있는 한 사람이 실제로 어떤 작업을 하는지를 이 책이 보여준다는 생각을 갖고, 이 토마스 그룸이죠. 토마스 그룸은 과연 무엇을 어떻게 하고 있는가, 여기에 집중을 하면서 보시면 여러분들이 그동안 보지 못했던 책의 다른 면을 보실 수 있고 훨씬 실처, 실제적으로 많은 것을 배울 수가 있다. 그리고 토마스 그룸이 하는 말, 말, 말에만 머무는 것이 아니라 그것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스스로 생각하면서 나라면 내 상황에서는 어떤 문제에 대해서 나는 어떻게 할 것인가, 이런 것까지 생각을 하는 비판력도 키울 수 있기 때문에 이런 접근이 굉장히 필요하다. 그래서 이 토마스 그룸 이분이 하는 말만이 아니라 이분이 어떻게 무엇을 어떻게 하고 있는지를 계속 질문을 던지면서 거기에 대해서 나는 어떻게 할 것인가, 나는 무엇을 할 것인가, 이걸 우리 안에서 만들어가는 그런 작업장으로 생각하시면 좋겠다 <clears throat> 생각이 들고요. 이 책의 전체적으로는 이 책이 구 장으로 되어 있는데 그 중에 들어가며가 굉장히 길어요. 여러분들은 뭐 들어가며 읽으신 분도 있고 안 읽으신 분도 계시겠지만 간단하게 설명해 드리면 이 들어가며에는 이 토마스 그룸이라는 분이 고민하고 있는 신앙교육의 현 주소를 담고 있다. 그래서 우리가 요 들어가며도 잘 보는 게 굉장히 중요하죠. 왜냐하면 이분이 고민하는 게 여기 다 들어있기 때문인 것이죠. 그래서 이분이 처음에 한 질문이 바로 이겁니다. 루카복음 십팔 장 팔 절에 사람의 아들이 올 때 이 세상에서 믿음을 찾아볼 수, 신앙을 찾아볼 수 있겠느냐라는 질문을 제자들에게 하셨는데, 이건 사실 우리들에게도 해당되는 내용이라는 것이죠. 그래서 어, 이 물음에 어, 답하기 위해서 네.
답하기 위해서 어, 과연 신앙이 지속될 수 있을 것인가? 그리고 이 신앙이 지속되기 어렵다는 그런 상황을 교회 외적이고 내적인 상황을 분석하면서 우리들에게 설명을 해주고 계신데요. 이 책에 보면 구체적으로는 십이 쪽, 십삼 쪽의 내용이 되는데요. 여기 보시면 벌써 포스트 모던 시대라고 나오죠. 포스트 모던 시대. 포스트 모던 시대에 대해서는 위키 사전만 쳐도 다 나옵니다. 예. 근데 한마디로 얘기하자면 포스트 모던 시대에는 옛날에 어떤 기성 종교와는 좀 다른 방향을 추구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좋고, 특히 이런 시대 안에서는 무신론자들이 굉장히 득세를 하게 되고, 특히 종교에 대해서 매우 부정적인 인식이 퍼진다. 물론 뭐 신영성이라든가 여러 가지 종교적인 차원에서의 많은 발전도 있지만 어, 전반적으로는 하느님에 대해서 이야기하지 않는 식으로 이렇게 방향이 전환되고 있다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종교에 대해서 매우 부정적인 인식이 퍼지고 있고, 이건 일례로 유발 하라리의 호모 데우스만 봐도 예, 종교가 어떤 허구에 대한 믿음이라고 얘기하면서 이제 우리는 더 이상 이 시대의 문제점을 해결하기 위해서 하느님을 떠올릴 필요가 없다. 모든 게 다 인간의 기술 문제다라고 얘기했을 때 사람들이 공감한다는 것은 그만큼 시대가 그렇게 변해가고 있고 그 시대 안에서 종교나 신앙이 자리를 이뤄가고 있다. 이런 교회 외적인 상황에 대한 분석과 함께 교회 내적으로도 신앙을 교육하는 사람들, 부모님만이 아니라 교리교사들만이 아니라 뭐 성직자나 수도자들만이 아니라 교회 모든 사람들이 대체로 이 신앙 문제로 어려움을 겪고 있다는 걸 지적을 하고 있다는 것이죠. 그런 면에서 신앙을 전달하는 것이 어렵게 됐고, 그리고 신앙을 사는 것조차 어렵게 됐다. 이 세상에서는. 이게 포스트 모던 시대의 우리의 상황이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시대의 어떤 사회문화적인 상향을, 상황을 고려해서 그에 대해서 정말 새로운 비전으로 답하기 위해서 이 책을 썼다. 이 얘기를 하면서 이 책의 특성을 동시대적이고 자연적이고 통합적이고 융통성 있는 접근이라고 아주 당신 하시는 거에 깨알 자랑을 하시는 거죠. 네. <laughs> 한번, 한번 보죠, 진짜. 이 내용이 동시대적이고 또 자연, 자연스럽다는 거죠. 통합적이고 융통성 있는 것인지. 또 이분이 하는 슬로건이 있어요. 이걸 우리가 좀 기억할 필요가 있는데, 삶에서 신앙으로 다시 삶으로. 아니, 저는 이게 우리 모든 교리교사들이 좀 이렇게 숙지해야 될 어떤 그런 기본 방향이 아닐까. 중요한 것은 삶인 거죠. 우리는 얼, 지금까지 너무나 삶과 동떨어진 신앙 이야기를 해왔다. 그래서 출발점은 삶이어야 한다. 하지만 우리는 신앙을 거쳐서 다시 삶으로 돌아와야 한다. 이러한 방향을 이제 제시해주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이분이 하는 이야기 중에서 출발점은 바로 오늘의 신앙교육이 성공적이지 못하다는 진단인 것이죠. 성공적이지 못하다. 이거는 우리들의 경험도 비슷하죠. 제가 얼마 전에 분당 요한 성당에 가서 수험생 부모님들 만나서 얘기를 좀 들어봤는데 그분들의 공통된 얘기가, 아, 이거 내가 어떻게 자녀를 교육시켜야 됐는지, 그리고 아직까지 내가 교육시켜온 게 잘한 것인지, 그리고 지금 아이들이 나, 우리에 대해서 하는 태, 태도를 보면 내가 잘한 건지 모르겠다. 결국 가정에서도 그렇고 본당에서도 그렇고 신앙교육이 성공적이지 못했다는 것을 그룸 이분만이 아니라 우리 모두가 공감할 수 있지 않을까. 이건 우리 잘못만이 아니다. 왜냐하면 세속화 시대라고 하는 이 시대의 특성에서 비롯되었다. 특히 옛날에는 종교적인 신앙이 모든 사람의 삶의 토대였지만 지금은 오히려 하느님을 배제하는 어떤 배타적 인본, 이게 뭐냐면 인본주의는 인본주의인데 하느님이나 종교를 배제시키는 배타적인 인본주의가 이 시대를 지배하고 있기 때문에 그런 이러한 상황에서 이 신앙 교육자들이 가장 빠지기 쉬운 유혹은 바로 과거로 돌아가는 거죠. 옛날처럼. 그래서 옛, 차라리 옛날에 그 교리문답 있잖아요. 암기식 교리문답. 그때가 좋았어. 그때는 몰라도 달달 외워서 그래서 그렇게 그냥 신앙이 잘 전수됐어. 이렇게 얘기하지만 사실 이 시대의 도전에 효과적으로 응답할 수 있을지는 부정적이다. 오히려 다른 차원의 과거로 돌아가는 것보다는 이 시대에 응답하는 것이, 그래서 이 저자는 통합적인 접근을 통해서 응답하고자 한다는 의도를 말씀을 하고 계시고요. 이런 시대가 아무리 그러한 포스트 모던 시대, 하느님, 시대 하느님을 배제하는 시대로 간다고 할지라도 사실 모든 사람 안에는 신앙이 보편적인 특성으로 남을 것이다. 그래서 옛날에 어떤 종교적인 환상이 깨졌을 때라고 할지라도 인간 안에는 영적이고 종교적인 것을 추구하는 어떤 특성은 여전히 남아있고 지금 그 결과로 많은 신영성 운동과 신종교 운동이 지금 득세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오늘날에도 우리들에게는 그리스도로께로부터 물려받은, 교회로부터 물려받은 신앙을 넘겨주는 것은 우리에게는 여전히 중요한 책무로 대두될 것이다. 특히 이런 신앙 교육은 공적인 영역에서도 중요하다. 왜냐하면 이 사회 영역, 사회적인 긴급한 쟁점들이 있는데 우리 알죠? 예를 들어서 낙태라든가 아니면 성차별, 아니면 여러 가지 뭐 어떤 뭐 생명윤리 같은 부분에서 어떤 공적으로 많은 문제들이 제기되는데 교회가 그 안에서 적극적으로 기여를 해야 되기 때문에 신앙교육이 공적인 영역에서도 좀 중요성을 띠게 된다라는 이제 취지를 말씀을 드리고, 그래서 이 저자는 어떤 방향을 지금 제시하느냐면 그리스도 신앙과 그 정체성을 알게 하고, inform이죠. 알게 하고, 형성하고, 폼, 그리고 쇄신시키는 transform. 그러니까 이게 폼을 이렇게 하나 하나 단어를 세 가지로 이렇게 연결시켜서 정체성을 함양시키고 양성시키고 변화를 추구하는 쇄신이죠. 이러한 세 가지 관점을 함께 통합시키는, 그리고 그 안에서 신앙과 삶을 결합시키는 방법을 이 저자는 취하고자 한다. 그래서 이걸 통해서 이번에 독특한 방법은 바로 사람들이 적극적으로 참여하는 그러한 신앙교육. 그러기 위해서는 뭐예요? 사람들이 갖고 있는 시급한 관심 상황, 사항을 함께 신앙교육에 다루어야 그 사람들이 아, 이 내용이 지금 나의 삶과 실제적으로 관련이 있고 그래서 의미가 있다는 것을 인식하도록 하기 때문에 이러한 방향으로 신앙교육의 어떤 비전을 제시하고자 한다. 그래서 교회의 신앙의 진리와 신앙의 지혜를 각자의 것으로 삼고 삶으로 다시 가져가도록 하는 그런 신앙교육을 추구하는 것이 바로 이 책의 기본적인 방향이 되는 거죠. 저는 이제 개인적으로 평가를 통해서 한번 여러분 스스로 질문을 던질 필요가 있다는 거죠. 우리 한국 사회에서 과연 이 토마스 그룸이 말하는 것처럼 종교가, 특히 가톨릭 교회가 그러한 모습으로 자리하고 있는가, 아니면 어떤 위상을 지금 지니고 있는가, 최근에 변화가 있다면 어떤 것인가 한번 질문을 던질 필요가 있고요. 특히 포스트 모던에 대한 그룸의 여러 가지 진단 안에서 우리가 오늘날 신앙교육을 위해서 고려해야 할 점이 있다면 어떤 것이 있고, 그리고 그것 말고도 우리가 신앙교육, 자녀교육이라든가 교리교육이라든가 여러 가지 면에서 신앙교육에서 겪는 어려움이 있다면 어떤 것이 있을까 한번 생각해 볼 만한 주제가 아닐까 생각이 들었습니다. 자, 일 장에서는요, 바로 신앙의 핵심인 바로 예수 그리스도에 집중하는 장이죠. 예수님이 하신 것처럼, 것처럼 네, 빨리 쓰다 보니까 가르치고 배우기 나와 있고, 자, 그리스도 신앙의 모든 것의 중심에 예수 그리스도가 계시다. 예수 그리스도를 한마디로 역사적인 실존 인물인 동시에 신앙의 대상이기도 하다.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가 모든 것의 중심이고 신앙교육에서도 중심이어야 된다면 신앙교육의 목적은 바로 역사적인 인물 예수님을 우리의 주님이요 구세주로 수용하도록 하는 것이 바로 그 신앙교육의 최종 목적이고, 그러면 신앙교육의 방법은 무엇인가? 바로 그분이 하신 것처럼 가르치는 것이다. 그래서 이분은 신앙교육의 내용과 방법을 바로 예수님에게서 찾으려고 한다. 아, 이건 우리가 함께 좀 생각해 볼 만한 중요한 방향이라고 볼 수가 있죠. 예수님에 대해서 가르치고 예수님이 가르치셨던 것을 가르치는 것이 가장 중요한 부분이다. 특히 예수님과 우리 사이의 간격에도 불구하고 역사적이고 시대적이고 문화적인 그런 간격이 있잖아요. 그런 간격에도 불구하고 그 간격을 뛰어넘는 어떤 항구한 진리가 분명히 있다는 것이고, 예수님은 바로 그걸 가르쳤다는 거죠. 바로 그 내용에 집중할 필요가 있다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들의 신앙교육은 예수님이 의도하신 것이 무엇인지를 잘 헤아리고 그분이 하신 방식과 일치해서 행해져야 한다. 그렇게 봤을 때 그게 어디에 잘 드러나느냐? 사복음서에 드러난다. 사복음서를 통해서 보면 그 내용을 한마디로 하느님 나라를 위한 총체적인 신앙 교육이었다라고 이 저자는 정리를 하는 것이죠. 하느님 나라를 위한 총체적인 신앙교육. 그러면서 예수님께서도 가르치셨잖아요. 그분은 왜 가르치셨을까를 질문을 던지면서 그분의 가르침의 모든 중심에 바로 하느님 나라가 자리하고 있다는 걸 여러 학자들의 의견을 통해서 정리를 하고요. 바로 그 하느님 나라가 그분의 삶과 가르침의 분명하고 유일한 기준임을 먼저 지적을 한 다음에 예수님의 그 가르침의 중심에 그 하느님 나라, 그리고 하느님 나라가 모든 이와 세상을 위한 하느님의 뜻이 현실화되는 것으로 하느님 나라를 가르치셨다. 그러니까 먼 훗날에 있을 어떤 그런 어떤 정치적인 나라가 아니라 지금 여기에서 구체적으로 실현되는 하느님 아버지의 뜻이 바로 하느님의 나라다. 그러면 하느님의 그 뜻은 무엇이냐? 바로 모든 사람을 위한, 모두를 위한 생명의 충만함이다. 이렇게 정리하면서 하느님께서 그 나라를 위해서 지금 여기에 역사 안에서 활동하고 인간과 계약을 맺으시는데 바로 예수님이야말로 역사 안에서 이루어지는 하느님 나라가 실현되도록 하는 가장 뚜렷한 촉진자시다. 그렇기 때문에 예수님의 제자들도 바로 그렇게 하신 것처럼 우리의 신앙교육도 어떻게 돼야 되느냐?
인간 역사 안에 하느님 나라를 불러오신 분이 바로 예수님이시고, 바로 그 예수님이 주님이시요 구세주시라는 것. 그래서 신앙 교육을 받는 사람이 예수님을 주님이요 구세주로 받아들이도록 하는 것이 신앙 교육의 가장 중요한 핵심이다. 결론적으로는 이미 시작된 하느님 나라, 예수님과 함께 시작된 하느님 나라, 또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져야 할 하느님의 뜻, 그것이 지금 여기서 사람들의 각자의 삶 안에서 이루어지도록 하는 것이 바로 신앙교육의 목적이다라고 말씀을 하시고요. 그 다음에 이렇게 예수님의 그러한 가르침의 그 내용이 정확하게 하느님 나라에 집중이 된다면 그 나라와 그 뜻이 실현되도록 하는 신앙이 무엇인지를 다음, 다음부터 묻는 것이죠. 그러면서 예수님께서 가르치신 교육은 바로 총체적인 신앙교육이었다. 그 총체적인 것은 바로 지성이죠. 마, 머리, 그리고 마음, 그리고 삶의 실천, 이 세 가지를 아우르는 총체적인 신앙교육이었다. 그리고 그 신앙교육의 중심에는 바로 모든 이를 향한 하느님의 무조건적인 사랑이 자리한다는 거죠. 바로 그 사랑에 대한 응답이 신앙이고, 그 신앙은, 응답인 신앙은 전 존재적인 것이어야 한다는 것이죠. 우리의 어떤 일부가 아니라 뭐 지성과 마음과 실천이 완전히 뒤따르는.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우리를 사랑하시는 하느님을 알려주셨고, 자비 지극한 하느님, 그리고 그 사랑에 어떻게 우리가 응답하는지를 알려주셨지만 그 응답은 반드시 이웃사랑을 통해서 실현된다. 바로 실천을 통해서 실현된다는 것이죠. 그래서 하느님 사랑과 이웃사랑이 하나라는 것. 그래서 예수님을 따르는 제자의 삶 역시 그 사랑에 온 삶으로 응답하는 총체적인 삶이라는 걸 예수님께서 신앙교육을 통해서 가르쳐 주셨다. 그러니까 한마디로 예수님은 하느님 나라를 알려주셨고 또 하느님 나라가 실현될 수 있는 총체적인 신앙에 대해서 가르치셨다. 이게 우리 신앙교육의 핵심이어야 된다라는 것이고, 그리고 나서 예수님께서 어떻게 그렇게 가르치셨는지를 한번 생각해 볼 때 우리가 어떻게 가르칠지 그 답이 나온다. 그래서 예수님이 인간과 함께 하신 방식에서 하느님의 교육학을 발견하는데 네 가지죠. 따뜻하게 맞이하고 포용하기, 그리고 배우는 이들을 존중하기, 그리고 연민, 여기서 연민이라고 나오지만 자비로운 마음이죠. 동정하는 마음, 공감하는 마음을 갖고 그 사람 안에 정의로, 하느님의 정의가 실현될 수 있도록 헌신하는 것, 그리고 동반자 관계를 맺고 섬기는 리더십을 장려하는 것. 이 네 가지로 이분은 정리하셨는데 이게 바로 예수님께서 사람들에게 다가가신 방식에서 하나의 어떤 교육학을 발견한 것이죠. 네, 요게 바로 첫 번째라고 한다면 두 번째는 실제로 예수님께서 가르치시는 그런 방식에서도 예수님만의 교육학이 자리한다. 특히 예수님의 어떤 비유 말씀이라든가 어떤 여러 가지 가르침을 주실 때 어떻게 하셨는지에 대해서도 배울 수가 있는데, 그러니까 앞부분은, 위에 부분은 예수님께서 사람들과 관계를 맺는 방식, 방식에서 하나의 방법을 배운 거고요. 요, 여기서는 실제로 그분이 어떻게 가르치셨는지에 대해서부터 어, 교육을 받으실 수 있다고 보는데, 첫 번째는 사람들의 삶에서 시작하는 겁니다. 예수님이 특히 비유로 많이 말씀을 하셨는데 그 비유는 모두가 다 사람들의 삶에서 시작됐다는 거죠. 뭐 혼인이라든가 씨 뿌리는 거라든가 뭐 여러 가지. 예. 또 하나는 그 다음으로는 사람들이 스스로 성찰하도록, 스스로 생각하도록, 주입식이 아니에요. 너희는 어떻게 생각하느냐 하고 그 사람들이 스스로 질문을 던지도록 하고, 그 다음에 권위를 갖고 복음을 가르치셨죠. 그리고 그 복음을 그들 스스로 인식하도록 초대를 하시는 거죠. 그러니까 어, 이야기를 하고 끝이 아니라 그들이 그걸 자신의 것으로 받아들이도록 하시고, 그 다음에 실천까지 나아가도록 스스로 제자들이 선택하도록 결단을 내리도록, 그러니까 자신의 삶으로 결단을 내리도록 격려하신 이 다섯 가지가 바로 예수님의 교육학이라고 정리해 볼 수 있고, 이 앞에서 이야기한 예수님이 인간과 함께 하신 방식, 또 예수님이 가르치신 방식, 이것들은 이 토마스 그룸이 스스로 아니면 또 여러 가지 여러 내용들을 종합해서 정리한 내용이지만 우리도 한번 생각해 볼 만하고요. 또 이게 다가 아니겠죠. 훨씬 더 많은 게 있겠죠. 저는 훨씬 더 많은 어, 어떤 예리함을 갖고 또 디테일을 갖고 예수님께서 사람들에게 다가가셨는데, 그런 걸 우리가 더 많이 발견할 수 있을 때 그걸 우리의 교육학으로도 할 수 있지 않을까. 토마스 그룸은 이 내용들을 갖고 엠마오로 가는 두 제자의 이야기 이 장면에서 예수님의 생생한 교육 방식을 다시 한번 발견하는 데, 바로 삶에서 신앙으로 그리고 다시 삶으로 이렇게 순환하는 그런 교육 방식을 재확인을 했던 것이고, 자, 이 장 일 장의 마지막에서는요, 한 가지를 덧붙이는데 바로 어, 나자렛 성가정에서 예수님께서 어떻게 배우셨을지, 예수님이 인간에게 행하신 방식과 예수님이 가르치신 방식, 그 내용이 과연 하느님의 아드님이시기 때문에 하늘로부터, 예? 무슨 뭐 다운로드를 받아갖고 아니면 타고나면서 이걸 갖고 나오신 걸까? 절대로 아니라는 거죠. 온전한 인간이셨기 때문에 인간의 성장 과정을 겪으셨을 것이고, 그것은 분명히 나자렛 성가정에서 분명히 그 아버지, 어머니, 그리고 그 안에서 어떤 당시 문화, 유다의 어떤 종교 문화, 그 안에서부터 분명히 또 배우셨을 것이다. 이런 것들이 숙고되고 숙고돼서 당신의 것이 되면서 공생할 때 드러났을 것이다. 이런 얘기를 어, 덧붙이시는데, 이거, 이것은 바로 신앙교육에서 부모님과 가정의 우선권을 주어야 한다는 것을 강조하기 위한 마지막 디테일이었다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저는 일 장을 정리하면서 이런 내용들을 좀 정리해 봤습니다. 오늘날 신자들이 경험하는 신앙의 어려움의 내용에 대해서 신학적으로 좀 깊이 숙고하지 않은 것처럼 그냥 간단하게 언급만 했지, 어, 신앙이 얼마나 더 어려운 것인지를 좀 더 디테일하게 이야기하지 않은 것은 우리에게 좀 숙제로 남겨주는 것 같아요. 특히 세속화, 세계화, 포스트 모던 시대, 이런 시대에 사람들이 믿지 못하게 되는 그런 구체적인 어떤 상황들, 그런 것들이 분명히 있거든요. 사회 구조적이고 정치적이고 경제적인 여러 가지 문제들이 분명히 있어요. 이런 것들은 우리가 한 번쯤은 어, 질문을 던져보아야 되고 생각해 보아야 되고, 뭐 또 청년들이나 여러 사람들에게 또 의견을 들어보아야 할 필요가 있고, 그리고 여기서 말하는 신앙이라는 건 단순히 그냥 예수님이 알려주신 대로 그냥 민 받아들이는 것은 너무나 순진한 생각이라는 게 들고요. 오히려 어, 성경에도 그렇고 예수님의 부활까지도 끝까지 믿지 않고 의심하는 어떤 제자들의 모습을 통해서 이 신앙이 끊임없는 불신앙과의 싸움이면서 투쟁이면서 그것에 대한 극복이라는 거죠. 그래서 특히 그것은 삶의 차원에서 끊임없이 극복해야 될 어떤 불신앙을 대면하는 것이 바로 신앙이다. 끊임없는 회개의 과정이다. 물론 이 책 뒷부분에서 이런 부분이 나오겠지만 오늘 우리들이 더 강조해야 될 것은 세상 사람들이 생각하는 것, 세상 사람들의 일과 하느님이 생각하는 것, 하느님의 일과 이게 마찰이 분명히 있다는 것이고, 그 안에서 우리가 하느님의 일을 찾고 그걸 우리 것으로 하는 어떤 그런 식별하는 신앙이 더욱더 요청되는 시대가 바로 이 시대가 아닐까. 이건 한번쯤 여러분들과 함께 나누고 싶었던 내용이고요. 예수님의 방식에서 배우는 것은 매우 좋은 착안으로 보이지만 사실 예수님에게서는 교리교육의 내용과 방법만 배우는 게 아니라 사실은 예수님 당신 자신이 우리가 교육에서 만나야 될 분이고 관계를 맺어야 될 그런 인격적인 관계의 대상이라는 거죠. 예수 그리스도와의 인격적인 관계를 형성하고 그 관계를 발전시키는 것이 바로 교리교육의 목적이라는 것이죠. 이 부분을 좀 강조하지 않은 것은 우리가 지금 짚고 넘어가야 될 것 같고요. 특히 그분과의 그런 관계 안에서 세상 것과 하느님의 것을 분간하면서 하느님의 뜻을 나의 것으로, 얼마나 힘듭니까, 그거를 그를 정말로 그런 저항을 거슬러서 나의 것으로 수용하는 과정을 예수님과 함께 동행하면서 해나가는 것, 이것이 좀 더 강조되어야 하지 않을까라는 그런 말씀을 좀 드리면서 저의 내용을 여기까지 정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